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될 게 검찰 조사에서는 경찰 조사랑 똑같은 질문인 것 같은데 잘 들어보면 아니에요. 그 포인트가 있다는 거예요. 뭐 한 5개의 질문을 하면은 한 3, 4개는 똑같아 보이는데 마지막 2개 정도의 또 포인트가 들어간 질문이 딱 나오기 때문에 그때 만약에 아, 경찰이랑 똑같은 질문이야, 그냥 내내 하면 되겠네 하면 거기 넘어가 버릴 수 있다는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이런
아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오늘 이태원 사건 이제 검찰 조사 받고 왔는데 저희가 10시에 갔다가 지금 몇 시죠?
5시 41분입니다.
5시 41분, 거의 뭐 8시간, 7시간 거의 하루 종일 조사를 점심도 중간에 먹고 오고 받아보니까 어땠어요? 검찰 조사?
일단 경찰 조사보다 더 꼼꼼히 조사를 해서 저는 핵심적인 질문만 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경찰 조사 때랑 시간이 때가 오히려 더 많은 것 같고 더 꼼꼼하고 철저하게 조사해서 저는 놀랐습니다.
검찰 조사 몇 시간 했었죠?
그때는 1시에 가서 6시인가 7시 정도에 나왔고 오늘은 10시에 가서 지금 이 시간까지.
경찰 조사가 5, 6시간 했는데 검찰 조사 거의 7시간, 8시간.
네, 맞습니다. 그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길게 한 것도 참 거의 뭐 성범죄에서 흔치 않은 케이스라서 좀 의뢰인분께서 피곤하고 힘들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억울이 분들한테 좀 도움되게 할 수 있게, 그죠?
네.
특히나 이게 좋은 케이스가 될 수 있는 게 경찰 조사를 하고 나서 검찰을 무조건 다 부르지 않잖아요. 100개 정도 사건이 있으면 한 20%도 안 부르거든요. 거의 뭐 10%, 10%, 20% 정도. 검찰에서는 또 조사를 처음부터 경찰에서 했던 걸 다시 하진 않으니까 식으로 하는데 검찰 조사를 또 불러서 되게 걱정을 많이 하셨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희가 전화통화하면서 계속 어떤 식으로 나올지 리뷰하고 핵심 포인트도 집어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검찰 조사 받아보니까 어때요?
저는 처음에 경찰 조사 받았던 것처럼 되게 강압적인 분위기, 경찰 조사 때는 막 세 명이 동시에 저한테 뭐 물어봤잖아요. 네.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고 오히려 검찰 수사관님이 웃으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런 부분이 오히려 저한테는 더 무섭게 다가왔었습니다. 웃으면서 하하호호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저한테 제가 불리한 정황을 웃으면서 이야기하고 편하게 질문하면서 핵심적인 내용만 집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기억을 좀 오래된 사건이기도 해서 제가 기억을 떠올리는데 많이 애를 먹었었어요.
그래서 경찰 조사랑은 또 분위기가 많이 달랐어요. 이게 사건을 좀 설명, 그때도 뭐 이태원 영상 한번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는 처음에 녹취록이 있어가지고 우리 의뢰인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거는 저 이거 그냥 된다 라고 하고 저한테 상담 신청을 하셨었는데, 그리고 뭐 CCTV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별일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이렇게까지 오래 갈 일인가, 자꾸 사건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녹취록이 있다 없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녹취록 내용이 중요하죠.
네.
아무래도 이게 핸드폰으로 녹음을 한 거고 하다 보니까 음질이 그렇게 좋지 않고 무슨 말을 하는지 취한 와중에 대화를 나눴기 때문에 뭔지 정확하게 들리지 않는 게 많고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당시 그때 녹음했을 때 핸드폰을 녹음을 테이블 위에다 올렸어요. 원래 침대 맡에 놓아야 소리가 깨끗하게 잘 들리잖아요.
네.
그렇지 않고 제가 테이블 위에다 올려놨던 게 그 침대에서 대화하는 그런 내용들을 아주 희미하게 들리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답했을 때도 대답했던 그 정황이 그냥 잠결에 대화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정도로 목소리가 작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진짜 녹음을 하려고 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정말 가까이 대고 녹음을 하셔야 돼요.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얘가 지금 대답을 바로 한 건지 잠결에 대답하는 건지 술 취해서 대답하는 건지 이게 분간이 안 가면은 녹음 증명이 안 될 겁니다. 제가 봤을 때.
녹취록에서도 응, 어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응 이건지 아니면 한국말로 응을 한 건지 어를 한 건지 정확하게 잘 안 들리거든요.
이런 게
사실 애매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녹취록이 있음에도 이렇게 장시간 경찰에서도 부르고 검찰에서도 또 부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녹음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녹음만 있다고 무조건 장땡이 아니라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녹음의 음질이 매우 중요하다.
네, 맞습니다.
내용도 매우 중요하고.
머리맡에 만약에 관계 녹음 하자고 하시면 머리맡에 두시고 하는 게 낫고, 괜히 저는 멀리서 녹음을 해가지고 지금 저한테 불리한 조건이 지금 너무 많아지게 생긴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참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고, 그래서 경찰 조사와 다른 점은, 검찰 조사 다른 점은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엄청 꼼꼼하게 한다.
네, 저는 좀 놀랬던 게 검찰 조사 때는 정말 핵심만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지금 시간도 오히려 경찰 조사 7시간보다 더 시간 많게 느껴졌어요. 제가 느껴지는 것도. 그래서 하나하나 세밀하게 물어봐서 저는 놀랬고, 수사관님이 웃으면서 대화를 하니까 오히려 또 웃을 때 말을 잘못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분위기가 좋으면은. 그런 전략으로 저한테 이렇게 대화를 하고 신문을 하더라고요.
되게 분위기는 좋게 만들어 주셨는데 저랑 점심 먹으면서도 얘기한 게 오히려 더 긴장이 되더라 이런 얘기를 하신 게, 의뢰인이 잘 캐치를 하신 부분이 그냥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들어 준다고 웃어준다고 해서 그 분위기가 좋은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그렇죠.
방심을 하게 만들어서 우리 실수를 유도하는 건지 조금 오늘 전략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질문 초기에 별로 안 중요해 보이는데 계속 똑같은 질문 계속하고 성관계 하기 이전 한참 전 내용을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네네. 네네.
오전 타임에서 얘기할 때. 그런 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게 우리를 방심하게 약해지 흐려지게 계속 질문하면서 초반에 힘을 빼놓은 다음에
네네. 네, 저도 그 부분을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굳이 이 부분까지 알 필요는 없는데 왜 질문하지? 제가 좀 지쳤어요. 계속 이거 넘어가도 돼야 될 부분인데 관계 전 상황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라고 느꼈는데 그 질문을 집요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쳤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아, 이거 넘어가도 되는데 지금 1시간밖에 안 했는데 왜 앞에 이 부분만 갖고 있나? 언제 끝날 생각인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 중간에 검찰 조사 받다가 중요한 부분을 또 제가 좀 써놨어요. 경찰 질문이랑 똑같아 보이는 질문을 많이 했다.
네네.
검찰 조사를 하는 이유가 경찰 조사가 100% 잘 돼 있으면 또 부를까요?
안 모르겠습니다. 네.
조금 미흡한 점이 있어 보이니까 하는데, 지금 우리 의뢰인께서 생각한 것도 오전에 끝날 거라고 예상을 했던 게 경찰에서 이미 다 얘기한 딱 건너뛰고 좀 애매한 부분만 그냥 한두 시간 안에 끝나지 않을까 했는데 검찰 조사는 그런 스타일로 안 한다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물어보면? 네.
경찰에서 했던 질문을 또 하면서 계속 똑같이 오히려 더 디테일하게 다방면으로 물어봤잖아요.
저는 그 백지부터 시작됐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검찰 조사 때도 아, 나는 진짜 핵심만 불러놓고 뭐 12시 전엔 가겠지.
관계했을 당시에 그 상황 물어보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제가 잘못 판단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다각도로 경찰에서 물어봤던 거를 계속 똑같이 물어보니까 오히려 더 패닉이 왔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의뢰인분도 정리를 잘 하고 했지만 패닉이 와서 수사관이 또 웃으면서 또 대해주니까 긴장도 풀어지게 만든 상황에서 패닉이 오게 만들어서 또 유도신문을 한번 정리를 해서 또 질문했잖아요.
네네.
이런 거 이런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거기다 그냥 또 내내 몇 번 넘어간 적도 있고.
네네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될 게 검찰 조사에서는 경찰 조사랑 똑같은 질문인 것 같은데 잘 들어보면 아니에요. 그 포인트가 있다는 거예요. 뭐 한 5개의 질문을 하면은 한 3, 4개는 똑같아 보이는데 마지막 2개 정도의 또 포인트가 들어간 질문이 딱 나오기 때문에 그때 만약에 아, 경찰이랑 똑같은 질문이야 그냥 내내 하면 되겠네 하면 거기 넘어가 버릴 수 있다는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될지, 그리고 또 시간도 경찰보다 더 길게 하는 경우도 많다.
이거죠.
많이 했다고 검찰에서 짧게 끝날 거라 생각하면 안 되고 생각보다 이게 길기 때문에 경찰에서 했던 내용을 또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또 경찰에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왜 지금 또 바뀌었나요? 이런 내용도 많이 물어봤었잖아요. 그런 부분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조서를 미리 전날에 뽑아서 여러 번 읽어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읽어봤는데 기억이 나던가요?
그렇게 크게 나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오전 타임에 완전히 진을 빼놓는 질문을 엄청 퍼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멘탈이 거의 나간 상황에서 거의 뭐 좌절하다시피 한 상황에서 계속 유도신문 들어오지 하니까 이게 아무리 멘탈 잡고 있어도 이게 흔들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타임라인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다. 타임라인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또 경찰 진술이랑 시간적 차이가 꽤 있잖아요.
네네.
경찰에서 했던 진술을 다시 한번 떠올려서 이런 부분들을 가장 중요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다. 검찰 진술을 해보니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제가 이거 유튜브 듣고 있으신 분들한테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저는 지금 녹음 정황이 있는 상황인데 무죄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경찰 조사 때 뭐 7시간, 6시간 받고 검찰 조사 때 오히려 더 많은 시간에 조사를 받았어요. 제가 억울이 카페 회원분들 봤을 때 내용, 검찰 조사는 보통 안 부른다. 검사가 애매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당신을 부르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적인 내용 잘 준비해서 가라고 했는데 오늘 저는 많이 놀랐습니다. 정말 경찰에서 조사하는 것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당황했고 아, 오늘 집에 못 가겠구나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카페가 저희 카페도 있지만 여러 카페들이 있잖아요. 이런 억울이 카페라든지 다른 타 카페들도 여러 카페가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조언들도 물론 도움이 되죠.
네, 맞습니다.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경험상으로는 검찰 조사에서 쉽게 넘어갔던 적이 사실 잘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진술서도 읽어보라고 하셨고 저희 의견서도 여러 번 읽어보라고 다시 읽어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말씀드렸고, 네네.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검찰 조사.
검사님
이미 검찰 조사를 10% 20%밖에 안 돼요. 경찰 조사 하는데 검찰에서 또 부르는 경우는 이렇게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그만큼 부를 때 뭔가 경찰 조사가 미흡하기 때문에, 또는 그리고 뭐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검찰에서 막 고민하고 하니까 그러면 나도 유리한 거 아니야? 무조건 그렇진 않다는 거.
네,
고민하니까 하는 건 맞고, 또 이게 복잡한 사건이니까 다시 부르는 거예요. 간단한 사건이면 그런 부분 유의하셔서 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 또 뭐 해줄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네.
우리 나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저도 제 영상을 봤어요. 네. 봤는데 녹음을 했다라고 해서 100% 뭐 나는 괜찮겠지, 그건 아니라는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녹음해도 완벽한 정황이 있는 상황에서도 나는 일단 불리한 정황으로 스타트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녹음을 하고, 확실한 동의가 있어도 혹시 모를 오해받을 상황을 만들지 않게끔 최대한 본인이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지금 내가 녹음을 하고 있다는 상황을 인지하고 녹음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거 아닌 이상 지금 저처럼 경찰에서 6시간 조사받고 검찰에서 7시간, 8시간 조사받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겁니다.
오늘 너무 장시간 남은 기간 의견서 잘 준비하고 녹취록을 다시 정리하기로 했어요.
고생하셨고 저희가 네네.
1시간 반, 2시간 정도 되는 녹취록을 다시 꼼꼼하게 정리를 해서 그 미묘한 차이점들 이런 것들 다 잡아낼 거예요. 그런 부분 때문에 내일 또 제가 미팅도 잡아놨는데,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그냥 녹음했다고 그게 끝이 아니라니까요. 나 녹음했으니까 뭐 다 고소해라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정말 그 녹음의 내용이 중요하고 음질이 너무나 중요해요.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